안녕하십니까. 살레시오 수녀회 방영심 수녀입니다. 20년이 지난 이 시기에 다시 만난 신월이 너무 반갑고 기억이 생생합니다. 미터 20년의 걸음걸이 동안 모든 함께했던 청소년 지도자들도 생각나고 거쳐갔던 청소년들 기억에 떠올리면서 청소년 행복 공간 미터의 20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지난 근무했던 미터에서의 가장 큰 기억이라면은 같이 그 기관에서 앞으로 무슨 일을 할 것인가 함께 모여서 미터의 활동 목표 정하는 워크샵을 2박 3일 동안 양평 근교에서 함께 회의를 했었어요. 미터의 첫 출발이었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고요. 청소년들이 어떻게 하면은 자기들 전용 공간으로 기억에 남을 수 있을까 해서 만들었던 프로그램이 지금 20년이 되어서도 하고 있는 미터데이예요. 항상 정해진 날짜, 정해진 시간에 하면은 우리를 위한 행사, 축제가 벌어지고 있다. 그걸 기억에 남게 해야 되겠다 해서 정해진 날짜에 미터데이를 시작하면서 오늘에 이르렀던 것이 참 기억에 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2006년부터 13년까지 이제 청소년 운영위원회 담당하고 2008년부터는 위원장을 계속 도맡아왔던 백다현이라고 합니다. 네, 2002년에 이제 개관해서 벌써 20주년이 됐다고 하는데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여기에서 있던 선배들이나 아니면 후배들을 같이 보면서 프로그램을 하나씩 처음부터 이제 마무리까지 끝까지 책임감 있게 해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중요성을 알게 된 것 같고요. 여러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 자체가 워낙 또 크게 다가왔었던 것도 있었고, 지금까지 20년 말고도 앞으로의 20년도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다양한 활동들이 생길 것 같으니 저는 앞으로의 20년도 걱정 없다고 봅니다.
신월청소년문화센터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명실공히 지역사회 청소년들의 행복 아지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성장한 데는 20년이라는 역사만큼이나 값진 노력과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2002년 개관 때부터 약 10년 미터에서 몸담으며 많이 배우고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초기 처음 실시했던 청소년 게임대회, 매달 진행했던 미터데이, 교통문화자원봉사단, 청소년 카페, 청소년운영위원회 청.바지 등 청소년과 함께한 성장의 시간들이 모두 소중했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신월 3동이라는 항공기 소음 피해 지역에 2002년 처음 생겼을 때 구름처럼 몰려드는 마을 청소년들의 아지트였습니다. 이곳에서 청소년 성장을 위해 고민도 듣고 마음껏 쉬기도 하고 꿈도 꿀 수 있었으며 감사데이를 통해 감사의 마음도 나눌 수 있었기에 누구나 인정하는 청소년들의 성장과 행복이 가득한 전용 공간이었습니다.
개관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는 신월청소년문화센터를 방문할 때면 늘 설렘이 앞섰습니다. 늘 거기에는 젊음이 있고 또 생동감이 있고 또 우리의 미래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미터가 정말 전국 최고의 우리 청소년들 요람이 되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또 그런 길에 우리 지역 주민들도 늘 같은 마음으로 동참을 해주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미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구청에 담당을 했던 직원으로서 늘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미터 신월 청소년 문화센터의 개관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향후 20년 동안도 우리 직원분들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또 아름다움으로 우리 미터가 정말 청소년들의 요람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오늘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이 한마음으로 응원하고 같이 갔으면 하는 그런 심정입니다.
미터 20주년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람으로 치면 벌써 어른이 다 된 나이네요. 앞으로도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더욱 좋은 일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미터와 함께하면서 행복하고 즐거웠던 추억은 참 많은 것 같아요. 가장 큰 기쁨은 무엇보다도 우리 독서 교육을 통해서 초등학교 어린이 때 만난 친구들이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어가는 그 성장 과정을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센터에서 아이들을 만나면 생키쌤 하면서 달려와서 제 품에 안길 때 저는 하늘을 날아가는 것처럼 아주 행복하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월 청소년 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민경민이라고 합니다. 저도 지역 주민으로서 벌써 20주년이란 게 믿기지 않고 제가 다시 한번 20살이 된 것처럼 매우 기쁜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5학년 때부터 중학교 2학년 때까지 매주 토요일 날 미터데이라는 활동에 참석을 하였고, 방과 후에 아이들과 함께 와서 탁구를 치거나 많은 시설들을 이용했습니다. 제가 제일 행복했던 순간은 제 친구들이랑 학원이 끝나고 오면은 선생님들이 맞이해주고 조금 더 색다른 경험과 기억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지금까지 20년 동안 많은 아이들과 함께 추억을 쌓았던 것처럼 앞으로 20년 더 멋진 경험을 배울 수 있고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신월 청소년 센터가 됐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월청소년문화센터의 자랑이라고 할까요? 지역 친화적인 기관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었고 코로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뜨거운 또 열기가 가득했던 정말 자연스럽게 우리 친구들이 찾아갈 수 있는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러한 공간으로서 또 학습하고 또 경험을 나누고 좋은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신월 청문은 또 건강한 기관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열정적이셨고 또 관장님의 리더십도 굉장히 뛰어나셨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평가에서도 전국 상위, 최상위였던 그러한 교육센터로서 인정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또 그러한 콘텐츠에 맞게끔 또 변하고 공간도 굉장히 제가 처음에 운영위원을 할 때보다 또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된 그러한 또 확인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미터에서 역사문화 동아리 HRC, 봉사동아리 영플레이, 그리고 아동참여위원회에 참가하면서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하였고 또 축제 등을 기획하고 운영했습니다. 저는 중학생 때 위즐축제 운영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부스 운영이 처음이라 정말 정신도 없었는데 언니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또 잘 챙겨주셔서 부스 운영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지만 어린이 친구들이 부스에 참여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뿌듯했던 기억이 듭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미터에서 활동해오면서 저는 협동심 그리고 리더십을 가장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존중해 주시고 또 하고자 하는 일을 마음껏 지원해 주시는 선생님들 덕분에 무언가를 스스로 해나갈 수 있는 능력을 정말 많이 기른 것 같습니다.
미터야, 20주년 진심으로 축하해. 학교에서 하는 돌봄을 다니다 4학년이 되면 돌봄을 못 다녀서 4학년 3월부터 도담도담에서 활동하게 되었어요. 친구들과 오케스트라 촬영을 무사히 마쳐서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또 야구 동아리에서 티볼이라는 경기를 친구들과 다 같이 할 때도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양천구 지역 주민이자 민성이 규리 엄마 강한이라고 합니다. 일단 아이들이 마음 편하게 뛰어놀 수 있고 뭐 와서 배우기도 하고 활동도 하고 많은 거를 얻어갈 수 있는 정말 소중한 공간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일단 체육 활동 같은 걸 할 수 있는 뭐 농구라든지 뭐 탁구라든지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체육 활동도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과 간식을 해서 나누어 주면은 그 청소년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봐도 참 훈무하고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면서 맛있는 음식과 간식을 만들어서 나눠주고 싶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모든 분들이 청소년들을 위해서 봉사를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동네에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애들이 잘 할 수 있게끔 지도를 해주시고 항상 보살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청소년 문화센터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관장님과 모든 직원분들도 열심히 노력해 주신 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청소년 문화센터가 더욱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터의 개관 20주년을
축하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셨듯
미소가 아름다운 터 신월 청소년문화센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터 화이팅!
앞으로의 20주년도 화이팅하길 바래!
미터 화이팅!